와, 진짜 와, 존나 이쁘다.
발 내려. 저게 뭐야?
야, 저 마지막에 들어온 사람 뭐야? 존나 예뻐.
발 내려.
존나 이쁘다.
말도 안 되게 예쁜데?
화면 속 가득 빛나는 너, 끝없는 피도 물들어온 내 맘까지. 이제는 알아, 행복은 말야 네가 대신할 수 없잖아. 지금 내가 자신 있게 반짝일 수 있게 화려한 필터보다 자본주의는 매력. Oh yeah. 귀여웠던 건 그녀부터 현실적. 나를 향했던 높은 내 꿈들을 아껴. 누가 뭐라 해도 내 기분이 제일 중요해. 그러려면 충분도 충분히 I can care. 내 일생의 기준은 나. Oh, I love myself. 나는 아름다워. Call me beauty. 귀여운 건 이제 지루해. Call me beauty. 예쁜 건 다 나의 소유. Call me beauty. 거울 속에 나를 더 사랑해줄 거야. 난 아름다워. Love me better. 매일매일 커져가는 꿈속으로. 알뜰키가 마득하던 자유, 언제부턴가 다가온 현실. 너만을 위한 춤, 넌 뜨고 꾸는 꿈. 우아, 내 앞에 좀 불안한 내일도 더 기대돼. 내가 만들어갈 나. 흐르는 끌림 속에서도 내 삶의 기준은 나. Oh, I love myself. 나는 아름다워. Inner beauty. 내 맘속에 나를 아낄래. Inner beauty. 자신 있는 미적 태도. Inner beauty. 누구보다 나를 더 사랑해줄 거야. 난 아름다워. Love me better. 매일매일 커져가는 꿈속으로.
다양한 내 매력을 모아 채워나간 나의 시간들, 내 모든 모습들을 사랑해줄래. Yeah, you call me beauty. 난 이제 지루해. Call me beauty. 예쁜 건 다 나의 소유. Call me beauty. 거울 속에 나를 더 사랑해줄 거야. 난 아름다워 love me better. 매일매일 커져가는 꿈속으로.
이쁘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Hi tripleS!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입니다. 와, 여러분, 저희 tripleS 완전체 몇 명인지 아세요?
스물네 명.
네, 오늘은 그 스물네 명 중에 저희 삼분의 일 숫자인 여덟 명이 첫 곡으로 Girls Capitalism이라는 곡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이뻐요!
여러분, 첫 곡부터 너무 재밌게 즐겨주셔서 저희도 첫 곡을 무사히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재밌게 잘 부탁드려요.
너 인사만 할 거면 나 거기 있어. 내 다른 것도 하고
저희가 다음으로 두 곡을 연속으로 준비를 했어요. 유닛곡인 Invincible이라는 곡이랑 저희 스물네 명 완전체 수록곡인 Non Scale이라는 두 곡 준비했는데 재밌게 즐겨주세요.
아니 너무
Go!
고! 여러분, 함성 한 번만 질러주세요. 최고! 대박이야.
아니, 좀 너무
반짝임 가득한 하늘 위 올려보 꽃길 반대였어. 저 별로 바라본 두 손 And I just create to raindrop tears. 부딪히면 난 더 단단해져가. Just like 바리의 꿈 비추는 기쁘게 작게 보였어. 깨어난 듯 하늘로 dash. It's crystal ice like one on you.
빛을 dancing forever. 새로 태어난 듯이 수명은 순간들을 축제 빛으로 내리는 firework. 어두워 dark light and time for my dream. 네 secret of my dream. 수만 다른 평이 dimension. 시간을 달려 그 사이 and time for my dream. To reach all tears. 부딪히면 나도 단단해져가. 오늘은 밝게 더 빛나. 빛을 비춰 ever. 깊은 어둠에도 고요한 너 보여서 세계한 듯 하늘로 dash. It's crystal eyes like blue 빛을 dancing forever. 새로 태어난 듯이 I can find a diamond tree right now. 빛이 가득 my heart 부서지지 않아. We can find a diamond tree right now. 더, 더 강해져 always. Ay, ay, I can fly all day. Shine better. 새로 피어난 듯 달리는 dash. That's why I just go I say. 새로 태어난 듯 하늘로 dash. 하늘 위로 dash. It's crystal eyes like 투명히. 빛을 dancing forever. 새로 태어난 듯이 Cut the diamond, cut the diamond.
이게 야, 아, 언니 제일 잘 붙였다.
와우!
머리카락 완전 잘못했다. 아니 근데 씨발 저게 말이 되냐? 존나 귀여워. 너 머리카락 왜 이렇게
You can find me, I'm here. You can touch me, I'm here. 내가 필요해, 사랑이 필요해, 측정이 안 돼. Hey, 언제나 누구나 후회, yeah, yeah. 어쩌면 당연한 걸 그래서 Beautiful. 언제나 누구나 원해 yeah, yeah. 특별한 장면 내 paradise. 눈물 거줘 그쯤이면 충분해 baby. 떠진 별 저 땅에 닿으면 움직여 맘이 온 세상이 단 하나를 위해. 안녕 welcome to my world. 다시 눈을 떠봐요. 그대 곁에 내가 보이지 않나요? 조금 어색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딴따라따따 나 좀 나타나. 어떤 꿈을 꾸나요? 살짝 찡그린 얼굴 힘이 드나요? 조금 아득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그토록 바랐던 내가 측정이 안 될 만큼 날 가질게. You can find me, I'm here. You can touch me, I'm here. 언제든 어디든 okay, yeah, yeah. 바람이 실어 빌어 내 편한 아침, 내 편한 best friend. 간절하지 다듬 Wow, 아늑한 포근한 작은 내 attitude. 눈치의 풍경 궁금하면 열어봐 baby. 걸음마다 더 그림자도 움직여 맘이 온 세상이 단 하나를 위해. 안녕 welcome to my world. 다시 눈을 떠봐요. 그대 곁에 내가 보이지 않나요? 조금 어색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딴따라따따 나 좀 나타나. 어떤 꿈을 꾸나요? 살짝 찡그린 얼굴 힘이 드나요? 조금 어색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그토록 바랐던 내가 측정이 안 될 만큼 날 가질게. 시원한 한숨 한 번 더 가벼워진 기분 느끼며 Feel free to do it, find your mood. 이미 답을 알면서 뛰거든. 신어준 버리고 go in. 쉴 곳이 필요해, 위로가 필요해. 나에게로 와요. 여기는 다가와도 돼. 조금 어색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따따라따따 내 짠하고 나타나. 어떤 꿈을 꾸나요? 꿈을 살짝 찡그린 얼굴 힘이 드나요? 조금 아득해도 나 여기 있잖아. I'm here, I'm here. 그토록 바랐던 내가 측정이 안 될 만큼 날 가질게.
축구 국가대표냐? 이것 때도 이것 때도 있어.
여러분! 네! 재밌게 잘 즐기고 계신가요?
너무 예뻐요!
혹시 뒤에 계신 분도 잘 보이나요, 저희?
와, 너무 잘 보이는데요. 난 뒤에 있지 않지만.
재미있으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제가 오산시에는 처음 와보는데요. 이렇게 너무 잘 즐겨주셔서 정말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 함성!
군대 가면 좆되겠다. 이런 걸 못 본다는 거 아니야?
아, 아파요?
아니야.
응원 많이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왼쪽에서 두 번째, 왼쪽에서 두 번째.
tripleS 나도 사랑해요.
너무 이뻐요.
저희에게 이제 남은 곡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도 한 이백, 삼백, 이백 안 되는데 진짜 안
혹시 저희가 지금까지 보여드리지 않은 곡 중에서 저희 노래 알고 계신 거.
아, 그래, 줄어들겠지.
Girls Never Die 말고 또 있는데. 오, Rising! Rising! 정답입니다. 저희가 바로 그 무대를 다음으로 준비했는데요. 혹시 여러분 아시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부르고 싶은데 제가 어려워요.
이번 무대도
화이팅!
아시는 분들은 진짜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저희 얼굴 다 보여요.
저희 진짜 잘 보여요. 진짜 다 보여.
어, 그래, 저도 안 보여. 맞아.
다 보여. 개보여. 감사합니다.
들으면 돼요.
알아 너의 마음 나를 보고 웃는 앞에서는 오직 박수 사랑 뒤에 위선뿐. I see you like me 질투 섞인 것처럼 stop it now. 세상에서 정해진 걸 I don't mind. 지금 내 리듬 맡긴 채 날 믿어볼 순간 Ooh, rising 이제 일어서서 고개 들고 fly 흔들려도 피어나고 드러내 what I'm feeling. Ooh, rising 이제 본질 속의 진주처럼 like it 반짝이는 나를 향해 try 세상에 원하는 only baby. Just 꿈이 아닌 현실을 대상으로 해줘 나는 make it true. Just 꿈에서도 내 모습 대상으로 고통이 지나고 달라진 내 기분 이 밤 좀 더 세게 더 강해진 내게 party 믿어 just baby I can make it basic recovery.
Ain't no 자신 있게 걷는 걸음걸이 벌써 따라잡은 꿈을 거리. One day 이루리라 today 되리라 나만 믿으리라. 관심 없어 내게 신경 쓰지 않아. 마치 지금처럼 acting하고 액션해. But I see you like me. Just 꿈이라는 현실의 대상부 단단해졌고 나는 make it true. Just 꿈에서 내 모습 대상부 종이 지나고 달라진 내 기분 이대로 좀 더 세게 더 강해진 내게 빨리 날 믿어. Just let me and never let you go. Just 꿈이라는 현실의 대상부 단단해졌고 나는 make it true. Just 꿈에서 내 모습 대상부 종이 지나고 달라진 내 기분 이대로 좀 더 세게 더 강해진 내게 빨리 날 믿어. Just let me and never let you go. Always closer 빨리 다가와. You just follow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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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야, 찔끔했다. 찔끔했다.
아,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가요?
좀 된 거 같은데.
네! 진짜 진짜 약속하신 거 너무 아, 잘 지켜주셨어요. 저희 진짜 잘 들리거든요.
그러니까요. 불꽃놀이 빠빠 한 다음에.
여러분 이제 마지막 곡만이 남았는데
아... 안 돼요.
더 불러주세요.
할 거야.
아, 여러분 혹시 이 구절 들어보신 적 있나요? 라라라라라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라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와.
어, 그런가 봐. 나 이 노래가
좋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꼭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죠?
네!
네, 그럼 이제 저희 마지막 곡으로 아쉽게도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트리플에스였습니다.
고!
네, 여러분 죄송한데 진짜 저희가 오늘 너무 재밌어서 그러는데
하나 더! 앵콜!
앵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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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진을 같이 찍고 싶어가지고.
사진!
저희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어요.
너무 좋아.
저희가 이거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laughs> 여러분 포즈 하나 아무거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야, 야,
추천. 추천해주세요.
하트? 하트? 너무 많은데? 하트? 하트 괜찮으세요? 그러면 첫 번째로 하트를 같이 해서 찍어볼까요?
좋아요.
첫 번째는요. 그래서 진짜 신나게 즐겨주세요.
여러분 따라 불러야 돼요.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Let's go!
지켜볼 거야.
화이팅!
야, 남동네들 춤추는 것보다 훨씬 낫다. 어, 그것도 나쁘지 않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다시 해보자. Higher now, can't deny, never die. Let's go. Higher now, can't deny, let's go. Never die. Yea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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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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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now. Girls never die, 절대 never cry. 세상을 늘 화려하고 눈부셔 shine bright.
내려와 주세요, 제발.
난 여기 보이지 않게 점점 초라한 내가 싫어 보이기도 싫어.
누나들.
짙게 화장했던 이유 필터했던 이유 알고 이제 알고 라라라라라라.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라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now. Girls never die, 절대 never cry. 비켜봐봐 비켜 핑계는 우린 본질 속에 진주가 될래. 꿈에
예뻐요!
이제 조금 알겠어. 왜 힘들게 울게 만든 건지. Hold me close, I broke myself. Yeah. 라라라라라라. 끝까지 가볼래, 포기는 안 할래 나. 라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we high, go now. Girls never die, 절대 never cry. 날 따라와 달라진다. 변화가 되죠. 너의 꿈이 내가 되고 우리 함께 꾸는 꿈. 두려움 따위 다 함께 이제 무서울 것 없지. Yeah, yeah, yeah. 쓰러져도 일어나. We go so high, go now.
어, 놀지 말고 놀지, 놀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트리플 S였습니다. 잘 가요! 네, 고맙습니다.